오늘은 그랜저 HG입니다. 3.0 14년식 15만 킬로 부동액 교환차 오셨거든요. 이거 한 번도 안 갈았는 거. 청색 부동액 들어가 있고 중고차 사셨는데, 아이고, 사신 지 2달 됐다는데, 예. 요 세죠. 요캄 카바 저거 잘못하면 교환해야 됩니다. 보험으로 될란가 모르겠네. 하여튼 그 중고차 사실 때 이거 눈으로 확인 다 해야 됩니다. 이 집 사면서 집 안 보고 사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리고 기름 새도 기름 샜다고 얘기하겠습니까? 집에 물 새도 물 샌다고 얘기합니까? 안 하잖아. 어? 그러니까 사시는 분들이 찾아가지고 이렇게 보험이 들어가 있으면 청구해가지고 해야지. 카바 한 개 이거 교환하는데 위에 고압법 뜯어야지 할 게 얼마나 많다고요. 일단은 차주분한테 S가 될란가 안 될란가 한번 알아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부동액 지금 핑크색으로 교환할 겁니다. 조금 뺐죠. 그래가지고 약품 넣어가지고, 네, 크릴 약품 넣었습니다. 넣고 첨가제 당연히 넣을 거예요. 부동액 만돌 G12 플러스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초산수 증류수 넣어가지고 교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증류수 때문에 한번 세척했습니다. 증류수 가지고 그래가지고 교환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교환했습니다. 세척 한번 했는데 통이 밑에 좀 물따기가 좀 그렇네. 캡도 새거 한 개 교환했습니다. 부동액 한 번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